광주시 축구협회가 광주FC 시민축구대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축구협회는 지난 25일과 다음 달 2일과 3일 직장과 연령 등으로 구분된 79개 팀에서 2,200여 명이 참가하는 광주FC 시민축구대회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프로축구단의 발전을 기원하기 위해 진행되는 이번 대회는 생활체육 통합에 따른 마지막 대회로 토너먼트 방식으로 경기가 진행.
제3회 FC컵을 연속 이렇게 개최해 주심으로 인해서 오늘 보시다시피 입장시 약 한 3천여 명의 회원들이 나와서 축구를 통해서 건강과 이 화합을 도모하고 나아가서 광주FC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광주FC를 게임을 보러 오기 위한 일환책으로 이 대회를 만들었는데 현재 3회까지 해서 아주 호응도 좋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